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 광야 생활이 거의 끝나가게 되었지만 그들은 40년 전 신광야에서 행했던 것과 똑같은 죄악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반석에서 두 번째로 물을 내는 므리바에서의 사건으로 모세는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므리바 반석의 사건으로 인하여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형벌을 받게 되었는데 이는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즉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을 받아 순종함으로 준행한 것이 아니라 교만한 마음으로 경솔하게 인간적 행동을 취한 것이었습니다. 광야 생활 40년 동안 백성들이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을 할 때에 그들은 단지 하나님의 도구로서 순종하며 그분의 명령을 수행했던 일들을 망각하고 마치 자신들이 행하는 일처럼 자기의 분노를 드러낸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마치 반석에서 물을 내는 일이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냐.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사람의 협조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20장에는 세 가지 슬픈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첫째는 미리암의 죽음이 있습니다. 둘째는 모세의 범과가 있고, 셋째는 아론의 옷이 벗겨지는 사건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사건의 공통점은 모두 불신앙으로 인하여 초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슬픈 사건의 주인공들은 모세와 그의 형 아론 그리고 누이인 미리암 세 사람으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은 비록 하나님께서 택하신 지도자라 할지라도 그들에게서 불신앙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를 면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첫째로 당시의 상황은 백성들의 불신앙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불평, 불만을 늘어놓았으며 모세를 비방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절하고 하나님과 다투었습니다. 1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고 말씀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대하여 다투었던 것이 바로 므리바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들의 비난과 공박이 하나님의 종에게는 언제나 커다란 시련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종에게 힘이 되어주고 동역자가 되어야 할 성도라도 이처럼 불신앙을 갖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비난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꿇어 엎드렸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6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백성 앞에 엎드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 앞에 나타났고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직접 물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으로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둘째로 모세는 죄를 범했습니다. 모세가 어떤 죄를 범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반석에게 말로써 명령하여 물을 솟아나게 해야 했지만 그는 말을 하는 대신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바위에게 명령하라고 말씀하셨지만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반석을 침으로써 모세는 성급함과 불순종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호렙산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던 그 과거의 경험을 따라 행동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모세는 인간적이며 자만이 가득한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10절에 모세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반역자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반역자라고 부르는 것은 모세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명령을 거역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반역한 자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시편 기자는 시편 106편 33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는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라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모세 역시 인간에 불과합니다. 모세는 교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한 모세의 반응은 그 말씀과는 달랐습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가 아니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라고 말한 점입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돌리려 한 것입니다. 모세가 교만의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또한 모세는 분노했습니다. 모세는 회중을 반석 앞에 모으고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쳤죠. 하나님께서는 다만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고 하셨지만 모세는 반석을 두 번씩이나 내리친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이 왜 나왔습니까? 모세는 반역한 백성들에 대하여 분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결정적인 실수는 하나님의 명령을 분노로서 수행하려 했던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은 언제나 겸손과 감사로 해야 합니다. 분노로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려 한 죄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으로 보응되었습니다. 불신과 교만은 이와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셋째로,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패역한 백성들을 또다시 용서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투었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누구입니까? 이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율법으로 훈련받은 출애굽 2세대들로서 바야흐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할 사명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긍휼로 인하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약속을 성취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는 용서의 종교입니다. 용서 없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모세의 불신앙과 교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반석에서 물을 내어 이스라엘 백성과 짐승들을 먹이셨습니다. 백성들의 다툼에 대하여 하나님은 은혜로서 그들을 먹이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반석을 예수 그리스도로 비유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생명을 유지하는 길은 오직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생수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죄의 결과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반석을 두 번 내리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행동을 불신앙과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죄로 규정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있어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모든 희망이 좌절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세와 출애굽 그리고 가나안의 입국은 분리하여 생각할 수 없는 하나의 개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지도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더욱 엄격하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모세의 임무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이르는 것이었으며 그 수행 과정에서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의 신앙과 충성심, 그리고 백성들에 대한 사랑과 통솔력 등 그는 지도자로서의 위대한 자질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치가로서, 법률가로서, 전략가로서 탁월한 인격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문에 나타난 그의 죄는 교만으로 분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아니한 불신앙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실 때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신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참 지도자는 인간에 대하여 신처럼 되어야 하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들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듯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사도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회의 모든 일을 할 때에 그 행한 일에 대하여 다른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의 말과 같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임을 인정하게 되면 자기를 부인하고 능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